저번에 때렸나? 기억이 안 나네. 안 때린 것 같은데.
저번에 한번 어그로 튄 적이 있긴 있어요.
어그로 튄 적이 있었어요. 그거.
예, 예.
네.
바로 저번 것만 아닌가요? 그게?
네,
네, 저번 것.
오케이. 천천히.
아직 흰색이 먼저예요 지금.
오케이.
걸게요. 40초.
어딨어?
오케이. 오, bind 잘 걸렸어. 3초, 2초, 1초.
빠져요, 빠져요.
풀릴 거예요.
들고 마무리하면 될 듯, 당연히.
기라 1차게 놓고 왔다.
오케이, 컷.
오케이, 나이스.
와, 씨. 나 약간 불안한데?
아이, 그러지 마요.
아니, 화원 꺼야겠다. 아, 저 방금 흰색이 안 보였어요, 아예. bind 개껌벅거리면서.
프레이 중앙 오케이. 유지해주시고. Nice.
그, 쇼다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갈랐어요.
배려 켰어요.
Good.
오래 거야.
귀여워.
국내 스포 끝. 넘어가고.
떴어요. 쇼폰 보든 끼시고.
네. 오케이. meteor하고 감자 떨어질 겁니다. 주의해주세요. Nice 벨.
펠 버그인데 이거?
<laughs> 진짜 개빠르다.
LTE급 아니에요. 오케이, 이제 meteor도 올 거예요.
meteor 왔어요, 지금.
오리님도 할 수 있잖아요.
예? 아니에요. 손 보셔야 돼요. 이제 나올 거예요.
왼쪽이요.
슈퍼 올릴게요. 이거 끝나고.
네. 오케이.
뒤쪽 붙어볼게요.
Go go.
프레이 되면 켜주세요.
프레이 켜주세요. 또 살짝 오른쪽이요.
Meteor 먼저 올 거예요. 이렇게 바로.
할게요.
감자 와요.
또 창조라서 이거 한 번만 피할게요.
나이스. 비숍 창조 끝.
의자 하나 뺄게요.
나이스.
안정적이다.
슬슬 왔네.
슬슬 이제 올 거예요. 네.
왼쪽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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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조심.
감자.
감자. 오케이.
같이 써야겠다.
이번 거 빨리 떨어져요.
네, 이거 meteor 좀 빨리 떨어질 거예요.
힐 나이스.
바로 와요, meteor.
길어요.
가운데. 가운데.
머리 조심, 머리.
감자 떨어집니다. 마지막까지 조심하세요.
나이스.
오늘 좀 안정적입니다. 오케이.
Meteor 보고 바로 극딜 할게요.
오케이, 좋아요.
저도 바로 할게요.
없네.
슬로우 나이스.
와, 씨. 너무 길게.
오케이. 레이저 조심하시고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.
이거 쳤어요.
나이스.
아, 끌려. 아, 리 날렸다.
뺨.
맞았어요.
뺨.
<clears throat> 배려 썼어요.
어우.
천천히 하세요.
어우.
<laughs> 한번 보고 들어와요.
아, 됐다.
뺨. 오케이.
오케이.
Meteor 떨어질 겁니다, 이제.
맞았고요. 아, 왜 자꾸 맞지?
끌.
어우, 어우.
오, 아파.
플로 플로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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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
오른쪽.
<laughs>
이제 권능 올 거예요. 위로.
위로. 머리 조심.
감자 떨어집니다.
쉣, 나 어디가.
머리 미리 잡아놓을게요.
오, 오케이. Meteor 바로. 다음. 오케이.
강화레이저.
센 거.
다리 잡아놓을게요, 제가.
나이스, 좋아요. 끌. 다음.
샵 끝났나? 아, 우리 샵
샵 있어요.
뺨.
뺨. 오케이. 끌.
뺨.
뺨. 와, 살벌하다.
뺨.
합참이 두 번째 나왔고.
뺨.
아, 이거 맞아.
왼쪽 거 있거든요. 이번 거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.
뺨.
네.
이번에는 meteor 떨어지고 같이 겹칠 수도 있습니다.
다음에
강화레이저.
Meteor 이제 10초. 끌.
뺨. 그 제가 자리 잡을 수 있으니까 가셔도 될 것 같아요.
준비해주세요.
네.
뺨.
아씨, 나 뭐하냐.
오케이, meteor 와요.
오른쪽 큰
뺨.
오케이, 바로.
자리 잡고 있을게요.
나이스.
뺨.
천천히 들어가세요. 아직 네, meteor 남았어요.
한 번 더. 뺨.
끌.
뺨.
할게요.
어우, 너무 아파. 뺨.
초.
뺨.
이제 헬존 간다.
뺨.
5초. Meteor 이제 떨어질 겁니다. 슬슬 봐주셔야 돼요.
뺨.
감자 끌.
다시 잡았어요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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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Slow slow Nice.
뺨.
Rebuff 했어요.
슬슬 meteor도 올 거예요. 이제 meteor 떨어질 시간 됐습니다.
해도 쿨 몇 초예요? 바꿔 갈 수 있나?
해도 쿨 10초예요. 10초.
오케이 오케이, 바꿔 가면 되겠다.
오케이.
왼쪽 큰 거 있어요. 본대긴 하셔야 돼요.
이제 권능도 올 거예요. 네, 이제 권능도 올 거거든요. 이제 바로 10초 안에 와요.
이번엔 못 밀어요.
권능. 바로.
무적기.
모여서 해도 한번 봤죠, 나가기 전에.
오케이. 쉴드.
아, 오디는 쓸게요.
오케이.
저는 괜찮아요.
배리 올렸어요.
썼어요.
뺨.
나이스.
어우.
끌.
뺨.
Meteor.
뺨. 어우.
아, 돼 있었다.
아, 좀 많이 죽었네.
아, 제가 잡힐 때 극딜 하겠습니다.
감자 떨어져요.
뺨.
레지 극딜 할게요.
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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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뺨. 넘길 수 있어요. 권능 15초 남았어요. 넘길 수 있어요.
뺨.
넘길 수 있을 듯. 불속밖에 한번
뺨. 뺨.
Meteor 이제 올 거예요.
너무 아픈 거 아니야 이거? 뺨을
넘겨보죠.
넘기면 좋거든요.
뺨.
넘길게요.
네, 이제 권능도 같이.
의지 쓰세요.
오케이, 오 다행이다. 오 nice nice nice.
아, 깼다. 아, 다행이다.
아, 손 너무 떨리네.
다음 것만 월초에 바로 가죠. 금님 기 빠지기 전에. <laughs> 다음 것만 월초에 바로 갈게요.
돌아왔구나 금태식이.
오, 뭐야? 아, 씨발.
응?
아니야, 스탠스가 없어가지고 흰색 따발 좀 하고 공중에 떠가지고.
와, 로키님 풀데카인데?
검은색 맞아요. 다 확인해주세요. 네, 너무 급하게 하지 마세요.
아,
비저 풀데카 뭐야?
완전 빡집중 모드.
오, 오늘 럭키님이 드디어 가나요? 풀데카?
여기까지 왔으면 비숍은 풀데카 한 거 같네요.
이번에 극대로 올리시죠.
저는 다음 거는 거고 쓸게요.
오케이. 조심님.
네.
몇 데카 남았어요?
저 5데카요.
오늘 왜 그래요? <laughs> 저번에 12데카 하셨는데.
힘이 빠졌나봐요. 지금 이거 3개째라서.
권능.
저 스퍼 올릴게요.
아, 조금 날라갔네.
아, 잘못 눌렀다, 씨.
제가 아웃당하면 레전드라고요?
오늘 그 춘모씨 아웃 하시던데.
권능.
아, 나 숨 막히네.
슬슬 권능 올 거예요.
아, 스탠스 50% 개빡친다.
아, 맞네.
권능.
따가라.
스퍼 올렸어요.
또 인피 올렸어요. 와, 씨. 무슨 일이야 저게.
와, 뭐야?
이게 7만 나로다.
와, 아니, 이거 리레 때 피 깎이는 거 뭐냐? 레투다 때 피 깎이는 거 대박이네.
네.
이게 7만 나로지.
권능 안 보고 그냥 막 극딜을 쓰시네.
응? 이거 죽으면서 부활무적으로 딜 더하고 있잖아 지금. 스포 다 박으려고. 데카 많아서 지금.
그 뭐냐? 그 비전서랑 풍마 터지는 딜 하니까 1cm 깎이네.
아, 마도서랑 블랙하트까지 다 끼고 왔음.
와.
권능.
못 깨면 나가 뒤져야겠다는 생각. 스포 올릴게요.
극딜하고 나도 딜 넣은 척 해야겠다.
그럼 저도 인피 켭니다.
이렇게 슬로우가 많이 걸려오네. 왜 이렇게 쿨이 안 되네.
오케이, 거의 다 왔어요. 조금만 더. 권능 중간에 올 수도 있거든요.
아니, 이거 넘겨. 충분히 넘겨.
권능?
오케이, 고생하셨습니다.
오케이.
와.
고생하셨습니다.
길었다, 길었어 정말. <laughs> 그님 아케인 독식 축하드려요.
네, 감사합니다.
근데 뭐 안 뜬 거 같거든요? <laughs> 뭐 안 뜬 거 같거든요?
떴나?
아, 아무것도 없네. 거지네. 오케이, 스웨큐 독식 축하해요. 30개.
<laughs>
와이, 뭐 짭짤하노.
아, 이거 고급 스웨큐 먹었네.
뭐 안 나왔네.
<laughs>
아, 결정성 맛있다.
고생하셨습니다, 진짜.
나 이렇게 하러 가야겠다. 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.
야, 제네시스 무기 받으러 가자. 아, 개놀랬네. 아, 데카웃 할까봐, 씨. 나 녹화 중. 자, 의문의 상자. 자, 제네시스 브레스 슈터인가? 제네시스 브레스 슈터 들어가자. 수락. 봉인된 제네시스 무기 상자. 아니, 퀘스트 안 받으면 좆되지. 와, 브레스 슈터. 자, 들어가자. 한번 착용해볼까? 이거 뭐 아대 같기도 하고 너클 같기도 하고. <laughs> 매미 같다고? 선 넘네. 뭔 매미예요. 자, 퀘스트 받을게요. 사자왕 발레온의 흔적. 요거 하면은 첫 그거죠. 아, 나 발레온 길줄 아는데?